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전동차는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오니 스마트폰 등 휴대기기를 이용할 때에는 이어폰을 사용하시고 작은 목소리로 짧게 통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장한평, 장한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피할 수 없는 감기엔 다짜고짜 콜대원. 대원제약으로 가실 분은 장한평역 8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anghanpyeong. Janghanpyeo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시험관 아기 시술 삼신 아이플래닛 난임병원으로 가실 분은 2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